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역사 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위진남북조와 수당 그리고 이러한 그 중국의 역사, 중국 중세 역사에 대해서 배웠는데, 오늘은 그것에 이어서 중국의 역사가 이제 동아시아 세계로 퍼지는 동아시아 세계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그리고 일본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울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조금 짧을 예정이니까 여러분 스킵하지 마시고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중요한 내용 굉장히 많아요. 자, 오늘의 학습 목표에 대해 알아볼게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동아시아 국가 간의 교류로 인한 형성된 공통된 문화유산을 발표할 수 있다입니다. 공통된 문화요소, 그리고 일본 고대 국가의 발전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일본 고대에는 어떤 나라가 어떻게 발전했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특히 여기서 공통된 문화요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동아시아 문화권, 아까 우리가 배웠었던, 저번 시간에 배웠었던 위진남북조 수당이 발전할 때 그 당시에 우리 그 동아시아에서는 어떠한 그 형성이 되었는지 한번 보시면요. 자, 한반도 같은 경우에는 그 삼국시대였어요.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가 굉장히 경쟁하면서 발전해서, 이렇게 경쟁하면서 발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선진문물을 받아들여야겠죠. 그래서 선진문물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이러한 그 경쟁적으로 이제 위진남북조 시대나 수 시대 이럴 때 중국이랑 굉장히 많이 교류를 했고요. 또 베트남 북부 같은 경우에는 당에서 불교도 수용했고, 불교뿐만 아니라 율령 같은 것도 수용을 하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견수사나 견당사를 파견을 해서 이러한 그러니까 견수사라는 게 수혜를 보는, 그러니까 지금의 외교 사절단 같은 거예요. 사절단에 가서 막 여러 가지 저기를 배우고 오는 시스템인데, 이렇게 중국에 파견을 해서 많은 문화를 배워갑니다. 자, 동아시아 문화권은 이제 대표적으로 동아시아 문화권에서 공유하는 이러한 문화를 볼 수 있는데요. 이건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 잘 알아두셔야 돼요. 먼저 동아시아 문화권의 특징은 한자를 쓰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조선시대 세종대왕 이후 한글을 개발하기 전에는 뭐 이두나 이런 것도 있었지만 한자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잖아요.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나 문자를 사용할 때 한자를 중심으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한자, 베트남 언어에도 한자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유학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어요. 이 유학은 우리가 저기서 배웠었던 그 춘추전국시대에 배웠었던 공자에서 시작된 유교, 유가에서 시작된 그 학문인데요. 유교, 유가, 유학, 뭐 이게 다 그 공자를 공부하고 공자를 신봉하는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중국에 있는 공자의 사당이고요. 요거는 한국에 있는 공자의 사당이고, 이건 베트남에 있는 공자의 사당이에요. 조금 각 국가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각각 다 공자를 이렇게 모시는 사당이 있다는 것은, 이것을 사당이 있다는 걸 봤을 때 여러분이 그 유학이 얼마나 많이 퍼졌는지 이러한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불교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었던 인도에서 만들어진 이런 불교가 여기 이제 중국으로 대승불교가 퍼졌다고 우리가 배웠었잖아요. 이런 대승불교로 퍼졌었던 불교가 이 중국에서 시작이 돼서 우리가 한국사에서 배웠듯이 고구려, 백제, 신라 각각 퍼지기도 하고요. 또 뭐 우리 한반도를 통해서 일본의 불교가 전파되기도 하고요. 베트남에도 그 불교가 전파가 돼서요. 요거는 중국의 석굴의 모습이고요. 요건 우리나라 석굴의 모습이고, 요거는 일본 도다이사 대불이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석불이거든요. 이렇게 석불들이 또 각각의 차이는 있지만 좀 이렇게 그 석불들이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율령입니다. 이 율령체제라는 것은 율령격식이라고 불리는 지금으로 치면 법이에요. 이러한 법들이 이제 성문화돼서 이제 책으로 적힌다는 거죠. 책으로 적혀서 사람들이 보고 또 지킬 수 있도록 만들어졌는데, 이게 중국에서 시작이 돼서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이런 데까지 퍼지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일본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근데 선생님이 일본사를 하기 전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얘기를 하나 해주자면, 친구들이 이제 일본사를 배울 때 왜 일본의 역사까지 배워야 하나요? 뭐 이런 식으로 친구들이 질문을 해요. 뭐 일본의 문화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요. 또 반대로 일본을 굉장히 싫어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반일 감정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해요. 일본이 지금 일본이라는 나라의 문화나 일본의 나라의 정서가 왜 그렇게 나타났는지, 왜 그렇게 생겨났는지, 이러한 것을 알려면은 일본의 역사를 알면은 여러분의 일본의 문화를 좋아하면은 또 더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일본을 싫어한다고 하면은 그런 이유가 무엇인지, 그러한 이유가 나타난 역사는 무엇인지 이러한 걸 좀 공부하면은 조금 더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본의 역사를 같이 배워볼게요. 자, 일본의 선사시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지역보다 느려요. 우리나라보다 신석기 시대가 등장하는 게 조금 늦고, 일본의 신석기 문화는 이제 한반도에서 도래한 도래인들이 만들었다라는 이제 설이 좀 유력하고요. 그래서 조몬 문화가 등장한 다음에 야요이 시대에 이제 청동기와 철기가 나타나면서 중국과 한반도의 선진 기술이 전해지면서 일본에서도 발달을 합니다. 그 일본 같은 경우에는 섬나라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대륙 본토에서보다 발달이 조금 늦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야마토 정권입니다. 이 야마토 정권은 일본 최초의 정권이고요. 4세기 중엽이에요. 조금 늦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BC 2333년 이라고 적혀있고, 늦어도 BC 7세기, 그러니까 2700년 전, 2700년 전부터 나라가 있었는데 고조선이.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섬나라다 보니까 조금 느려서, 그래서 여기가 야마토 정권인데 이 야마토 정권에서 그 선진화가 됐고요. 자, 그래서 이제 중국과 한반도로부터 불교, 유교 등의 선진문물을 수용해서요. 이때부터 일본이라는 국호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일본이라는 국호가 그 이후에 이제 공식화가 되고요. 자, 다음으로 아스카 시대입니다. 이 야마토 정권에서 이제 발생했던 일본의 국가가 이제 아스카 시대부터 점점 발전하게 되고요. 여기가 아까 이야기했던 여기 아마토 정권에서 시작해서 야마토 정권, 아스카, 나라, 헤이안 이렇게 발전을 하고요. 이 야마토 정권에서 시작한 아스카 문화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쇼토쿠 태자라는 사람에서부터 발전합니다. 그래서 발류제나 불교 수용 이러한 것 등의 중앙 집권을 강화하고, 특히 이 쇼토쿠 태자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쇼토쿠 태자인데요. 자, 이 쇼토쿠 태자 같은 경우에는 불교를 굉장히 신봉했어요. 그래서 불교를 신봉해서 이러한 불교 정책을 많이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 불교 국가로서 발전을 하다가요. 이 다이카게신이 발생하게 돼요. 이 다이카게신은 이제 원래는 불교 국가를 추구하던 그 쇼토쿠 태자와 그 이후의 왕들이 이 왕들을 좀 이제 싫어하던 왕족이나 당 유학생들이 우리도 이제 본토식으로 개혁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서 왕족과 당 유학생 성신들이 중심이 돼서 개혁을 추진했고요. 이 사람들이 이제 당의 율령 체제를 본뜬 이제 중앙 중심의 유교적 국가 체제를 확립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일본이라는 국호와 그 천황이라는 호칭을 사용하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요 하기가 저기에서 오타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좀 고쳐주시면 좋겠고요. 아까 야마토 정권에서 일본이라는 국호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대외적으로 사용하지 않다가 이때부터 이제 일본이라는 국호를 사용하게 됐고요. 그리고 천황이라는 호칭까지 사용하게 됐다는 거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나라시대입니다. 이제 다이카게신을 통해서 발전했던 일본이 이제 그 헤이조쿄라는 곳으로 그 천도를 해요. 그래서 이제 헤이조쿄라고 하는 지금의 우리 도성이죠. 뭐 한양에 도성을 설치했듯이 이렇게 성을 설치해가지고 여기 나라로 천도를 하고요. 그래서 여기 좀 아까 저희 다음에 볼게요. 그 나라 이제 바로 그 아스카 시대에 있었던 거기랑 똑같은 곳이에요. 자, 그래서 나라로 천도를 하고요. 자, 헤이조쿄는 당의 장안성을 모방해서 건설을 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가 그 당시에도 융성해서 도다이사라고 하는, 지금도 동대사라고 해서 일본의 가장 유명한 절이거든요. 이러한 그 동대사가 지금도 굉장히 유명한데 이게 나라시대에 만들어졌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헤이안 시대입니다. 나라 시대에서 이제 나라에 있었던 천황들이 그렇게 힘을 못 쓰니까 이 천황이 힘을 쓰기 위해서 헤이안이라고 해서 헤이안쿄, 그러니까 지금의 교토죠. 교토를 천도를 해서요. 원래는 이제 나라 시대까지는 여기 나라 지방에 계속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교토를 천도를 해서 지금도 이 가마쿠라 여기가 지금 도쿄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동북지방, 여기를 그 서지방, 여기가 동지방이라고 부르는데 여기가 교토. 지금도 어떻게 보면 일본 문화의 꽃, 우리나라의 경주 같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교토로 천도를 해서 이제 그 나라를 꾸려가기 시작을 하고요. 자, 이때부터 우리 사무라이 문화라고 불리우죠. 일본 문화가. 그래서 일본 문화인 사무라이 문화가 발전을 하게 되고요. 그 천황이 권력 약화로 인해서 굉장히 사회가 불안해져요. 그래서 귀족, 호족, 사원 이러한 곳에서 장원이 확대되면서 원래는 그 전에도 율령격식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천황이 힘을 크게 가지고 이 천황이 이러한 귀족이나 호족 이러한 사람들을 장악하던 시대였는데 이러한 사람들이 힘을 가지게 되면서 천황이 약해지니까 서로 서로가 이제 권력을 갖고 싶은 거죠. 그런 권력을 가지려면 무력이 필요하고.
그래서 무력을 가지기 위해서 이러한 사무라이들을 고용을 하면서 점차 독자적인 세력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의 독자적인 문화가 발전돼서 일본의 문자, 아까 봤었던 이러한 한자에서 발전한 가나 문자가 발전을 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국풍 문화라고 불려서 원래는 이제 다이카게신 같은 경우에 당나라의 문화를 받아들인 거라 그랬잖아요. 당나라의 율령격식이나 이러한 것을. 근데 이 헤이안 시대부터는 이제 국풍 문화라고 해서 당의 영향을 벗어나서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죠. 일본 본인들의 문화를 조금 이제 강조하려고 노력을 해서 뭐 소설이나 이러한 것에서 그 국풍 문화라는 게 발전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동아시아 세계의 문화와 그리고 이제 일본의 문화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일본의 발전을 알아봤어요. 오늘은 특히 중요한 게 어떤 거라 그랬죠? 동아시아 세계에 어떠한 공통적인 문화들이 있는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요. 여기 꼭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자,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인도, 동남아시아의 역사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짧았는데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 했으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잘 들어주었을 거라고 믿고요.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